네, 안녕하십니까. 명태균 게이트 진상조사단 대변인 김용만입니다. 오늘은 아마 다들 아실 것 같습니다. 어제 저녁에 김건희 씨가 김영선 전 의원의 공천에 있어서 개입을 한 육성이 보도가 됐습니다. 그 건과 관련해서 긴급 기자회견을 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신 분들 소개드리겠습니다. 명태균 게이트 진상조사단 단장 서영교 의원님 오셨습니다. 박정현 의원님 오셨습니다. 이연희 의원님 오셨습니다. 양부남 의원님 오셨습니다. 전용기 의원님 오셨습니다. 허성무 의원님 오셨습니다. 송재봉 의원님 오셨습니다. 네, 그 단장님의 모두 발언 전에 어저께 보도됐던 김건희 씨의 육성을 먼저 듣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언론 여러분들께서 다들 들을 수 있게끔 그냥 바로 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사모님.
아니, 저희 뭐지, 당선자가요?
예.
여보세요?
네네.
네, 당선인이 저기 지금 전화를 했는데, 하여튼 당선인 이름 팔지 말고 그냥 밀으라고 했어요, 지금 전화해서.
예. 아, 예, 고맙습니다.
제가 권성동하고 저기 윤한홍이가 반대하더만 보니까, 그렇죠?
당연하죠. 예, 그럼 당선인이 뜻이라고 그렇게 해야 된다고 윤석열 아빠가 했는 것 같더라고요.
네네네. 그렇게 하다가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잘 될 거예요.
예, 아주, 아니, 건강이 좀 목소리가 안 좋으신데요.
예, 이상하게 몸이 좀 안 좋아가지고.
아이고, 참.
예, 괜찮아요. 일단 어쨌든 일단은 그게 중요하니까 잘 한번 잘 될 거니까 지켜보시죠, 뭐.
예. 예, 고맙습니다.
<laughs>
예, 잊지 않겠습니다, 제가.
네,
예, 내일 가서 뵙겠습니다.
네, 선생님.
예.
예.
네, 들으신 바와 같습니다. 그럼 바로 서영교 단장님의 모두 발언을 듣겠습니다.
잘 들으셨습니까? 드디어 나왔습니다. 드디어 김건희 씨의 육성이 나왔습니다. 명태균이 도대체 어떤 사람이길래 윤석열 대통령이 공관위에서 나에게 가지고 왔길래 김영선이 좀 밀어줘라 라고 했다는 육성이 나오고, 그런데 말이 많네 당에서 라고 하고 나서 김건희 씨가 명태균 씨에게 전화한 육성이 드디어 나왔습니다.
2022년 5월 9일 그 육성이 나오고 김영선 씨는 전략공천됩니다. 그런데 이 말 속에 윤한홍과 권성동이 김영선의 공천을 반대한다, 이런 이야기를 김건희 씨가 합니다. 김건희 씨는 도대체 얼마나 힘이 센 사람입니까? 권성동과 윤한홍은 그렇게 반대하다가 눈밖에 난 겁니까? 권성동은 개사과 이야기를 하면서 김건희 씨가 좀 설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이야기를 했다가 권성동 부인인지 권성동인지 아크로비스타 출입이 금지되었었다고 하던데요. 이 과정에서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은 중립의 의무가 있고 중립의 의무를 가진 이 거대한 권력자가 공천에 개입한다면 불법입니다. 탄핵의 사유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얼마 전에 이 이야기도 들었습니다. 김건희 여사가 김상민을 김영선 지역구에 공천해줘라. 그러면 김영선 도와줘라. 도와주면 내가 장관 자리든 공기업 사장이든 주겠다라고 했다는 명태균 씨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과연 김건희 씨가 이럴 수 있는 힘입니까? 이 녹취 중간중간에 또 그런 이야기도 나옵니다. 명태균 씨가 중간을 이어가는 녹취이지만 장관에 누구 앉혀라, 어디에 누구 앉혀라 라고 하면 윤석열 대통령이 당황하면서 나는 다 했다라고 한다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렇게 국정농단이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드디어 나왔습니다. 오늘 꼭 드리고 싶은 말씀 중에 한 가지는 바로 이겁니다. 그러면 이 내용에 관한 것들이 USB에 담겨서 용산으로 전달되었다라고 하는 것이 이 녹취를 공개한 주진우 기자의 이야기입니다. 이 육성들이 김건희와 윤석열 등등의 육성이 USB에 담겨서 언론사를 통해 용산으로 갔다. 이 얘기를 듣고 윤석열, 김건희가 대노했다. 대노하고 이 내용이 계엄까지 이어진 것 아닌가, 이런 말씀을 전달해 드립니다. 그리고 한 가지만 더 충격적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제 법사위 소위가 있었습니다. 그 자리에서 법사위 소위위원장이신 박범계 의원이 명태균 씨를 만나고 와서 하신 이야기입니다. 법무부 차관에게 전달한 이야기인데요. 법무부 차관에게 특검이 필요한 이야기를 하면서 검찰이 명태균 씨에게 황금폰 포렌식을 하는 과정에 이 포렌식에서는 정치자금 부분만 포렌식할 테니 동의하는 사인을 해달라라고 요구해서 그런 동의서를 써줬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법사위 소위원회 회의에서 박범계 소위 간사께서, 위원장께서 특검의 필요성을 이야기하면서 말씀하신 내용인데 과연 이 앞에 제가 했던 이야기들이 다 사실인지 이 내용이 온 세상에 낱낱이 밝혀져야 합니다. 김건희 여사 왜 이런 상황인데도 검찰은 수사 안 했지요? 이런 내용 다 봤을 거 아닙니까? 검찰의 직무유기를 고발합니다.
네, 이어서 박정현 의원님께서 기자회견명 그럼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기자회견문 낭독하겠습니다. 명태균 게이트 진상조사단 국익제보본부장 송재봉입니다. 김건희 육성, 김영선 밀라고 한 육성 나왔다. 당선인이 그냥 밀라고 했어요. 공천 개입 빼도 박도 못하는 물증 나왔다. 당장 김건희를 소환하라. 윤석열 김건희의 공천 개입 낱낱이 수사하라. 어젯밤 김건희가 명태균 씨에게 전화해 김영선 전 의원 공천을 약속한 통화 녹음이 공개됐습니다. 김건희가 명태균에게 전화해 이루어진 이 통화에는 옆에서 이야기하는 윤석열 대통령의 목소리도 담겼습니다. 윤석열 김건희 대통령 부부의 빼도 박도 못하는 공천 개입 증거가 세상에 나왔습니다. 충격 그 자체입니다. 아래 그 김건희 명태균 통화 녹음 내용은 조금 전에 직접 육성으로 들려드렸기 때문에 이 부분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더불어민주당에서 공개했던 충격적인 윤석열 대통령의 육성에 이은 김건희의 육성입니다. 대통령 부부가 김영선 의원을 내리꽂았다는 게 윤석열, 김건희의 목소리로 증명되었습니다.
예, 지금 문제되고 있는 창원 의창구 옆에 창원 성산구 출신 허성무 의원입니다. 공관위에서 나에게 들고 왔길래 내가 김영선이 경선 때부터 열심히 뛰었으니까 그거는 김영선이를 좀 해주라 그랬는데 말이 많네 당에서 라던 윤석열 명태균 통화, 이 통화 40분 뒤인 2022년 5월 9일 오전 10시 49분 김건희는 명태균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당선인이 지금 전화했는데 하여튼 당선인 이름 팔지 말고 그냥 밀어라 했어요. 지금 전화했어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권성동과 윤한홍이 반대하지만 당시 공관위원장이었던 윤상현에게 전화를 해 김영선을 밀어라 라고 말했다는 뜻으로 해석이 됩니다. 김건희가 잘 될 거니까 지켜보시죠 라며 명태균을 안심시킨 대로 국민의힘 공관위는 바로 그 다음 날인 5월 10일 김영선 전 의원을 경남 창원 의창 국회의원 후보로 전략공천했습니다. 이 공천이 도대체 왜 김영선과 명태균 앞에 뚝 떨어지게 되었습니까? 당에서 반대하는 세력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취임식을 하루 앞둔 당선인이 본인의 권력을 앞세워 공천을 밀어붙인 그 배경은 무엇인지, 윤석열에게 명태균과 김영선이 어떤 도움을 줬길래 국회의원 자리로 보답을 받는 건지 검찰은 당장 수사해야 합니다. 당장 김건희를 소환해야 합니다.
윤석열과 김건희의 공천 개입을 낱낱이 수사해야 합니다. 심우정 검찰총장, 이창수 서울지검장은 명태균 게이트에 수많은 정황 증거를 묵인하고 있습니다. 작년부터 수차례 걸쳐 작성됐던 검찰의 수사 보고서는 잠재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김건희의 공천 개입 의혹, 여론조사 조작 의혹, 여론조사 비용 대납 의혹, 여론조사 무상 제공 의혹, 김성민 공천 관련 자리, 관건 동원 등과 관련하여 검찰은 직무를 유기했습니다. 사건을 축소 은폐했습니다. 검찰에 강력히 촉구합니다. 윤석열, 김건희, 명태균 관련 명태균 게이트를 철저히 수사하시기 바랍니다. 명태균 씨가 주장했던 대로 황금폰에는 김건희의 육성이 진짜 있었습니다. 지 마누라 옆에서 아니 오빠 명선생님 그거 처리 안 했어? 명선생님이 이렇게 아침에 놀라셔서 전화 오게 만드는 게 오빠 대통령으로서 자격 있는 거야? 라고 했다던 그 주장을 뒷받침하는 충격적인 육성 공개에 전 국민이 경악합니다. 이 모든 것을 가리라고 숨기라고 검찰을 압박하는 국민의힘을 규탄합니다. 국민의힘은 국민 앞에 석고대죄해야 합니다. 내가 구속되면 한 달이면 하야하고 탄핵이고 감당되겠냐라던 명태균의 조롱섞인 말대로 윤석열의 탄핵이 눈앞에 다가왔습니다. 명태균은 USB에 윤석열, 김건희의 육성을 담아 용산에 보냈다고 합니다. 이것을 받은 윤석열과 김건희는 대노했고 결국 계엄까지 일으킨 것 아닌가 생각됩니다. 사실을 밝혀야 합니다. 명태균 게이트 진상조사단은 국민과 함께 끝까지 명태균 게이트 진상을 밝혀내겠습니다. 2025년 2월 25일 더불어민주당 명태균 게이트 진상조사단 일동. 감사합니다.
네, 참 충격적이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어서 박정현 의원님께서 본건과 관련해서 검찰에 대한 메시지를 전달 주시겠습니다.
네, 명태균 진상조사단 대전 대덕구 국회의원 박정현입니다. 윤석열, 김건희 부부의 국민의힘 국회의원 공천 개입 의혹에 대해 그동안 대통령실은 공천 개입은 없었다면서 당시 윤 당선인은 공관위로부터 보고를 받은 적도 없으며 또 공천을 지시한 적도 없다고 했습니다. 과연 대통령실 해명은 진실이었을까요? 그들의 새빨간 거짓말이 온 천하에 드러나고 있습니다. 지난해 공개된 윤석열의 그건 김영선이 좀 해줘라 그랬는데 뭐 그렇게 말이 많네. 녹취 그리고 명태균이 지인과 나눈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이 마누라 앞에서 했다고 변명하는 거야에 이어 어제는 드디어 김건희의 목소리가 담긴 녹취가 공개되었습니다. 당선인이 지금 전화를 했는데 하여튼 당선인 이름 팔지 말고 그냥 밀어라고 했어요. 이 정도면 윤석열, 김건희가 국민의힘 국회의원 선거 후보 공천에 개입했다는 의혹은 더 이상 의혹이 아니라 사실입니다. 그런데 검찰이 이 사실을 모르고 있었을까요? 지난 11월 창원지검의 수사 보고서에 따르면 이미 이 모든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뭉개고만 있었습니다. 공천 개입 의혹의 핵심인 김건희 소환 조사 한번 하지 않았습니다. 검찰의 책임을 묻고 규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앞으로 진행될 검찰의 수사, 윤석열, 김건희, 윤한홍, 권성동, 이준석에 대한 수사 두 눈 크게 뜨고 국민과 함께 지켜보겠습니다. 검찰은 존재 이유를 국민께 증명해야 할 것입니다. 윤석열의 충견으로 남아 소멸할지 국민 옆으로 돌아와 과거를 반성하고 다시 태어날 것인지 선택하기 바랍니다.
네, 더불어민주당 명태균 게이트 진상조사단 김건희 씨의 공천 개입 육성에 대한 긴급 기자회견을 진행했습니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